일정한 볼을 치려면 간결한 스윙을 할 줄 알아야 돼요. 간결한 스윙을 하려면은 몸통을 정확하게 똑바로 회전시키는 힘이 필요합니다. 오늘 그 몸통 회전에 대해 알려드릴 거예요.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해서 제가 훌라후프를 가져왔습니다. 골프는 횡방향으로 턴을 한다 해서 횡턴이라고 표현을 해요. 개념은 똑바로 이렇게 섰을 때 지금 제가 훌라후프를 제 몸 중앙에 이렇게 놨어요. 돌아볼게요. 제가 한번. 요게 횡턴이에요. 어려운 것은 뭐냐면은 이 상태에서 이제 기울기를 줘요. 기울기를 준 상태에서도 똑같이 회전, 회전. 이 느낌이 기본이 되어야 하는데 잘 보시면 이 훌라후프는 안 움직이는 것처럼 보여요. 사실 지금 이렇게 안 움직이는 느낌이 몸을 똑바로 회전하고 있는 건데 이 훌라후프가 움직이지 않는 느낌으로 바닥하고 평행을 계속 이룬다는 느낌. 왜? 나의 몸이 직각으로 서 있으니까. 이 상태에서 기울기를 주게 되면은 기울기를 지켜진 상태에서 훌라후프로 똑바로 도는 느낌을 주는 거죠. 이 느낌이 지금 골프의 기본적인 회전 느낌이에요. 우리는 이런 이미지가 조금 있어야 돼요. 이런 이미지가 있는 상태에서 이 훌라후프를 어떤 느낌으로 움직이냐면은 일 번 손으로, 이 번 몸통으로. 정답은 이 번이죠. 명치로 회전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꽤 많거든요. 그러니까 몸이 막히고 갈비뼈가 다치는 거예요. 그 느낌이 아니라 무릎부터 허벅지, 골반, 코어, 배꼽까지 이 옆구리까지 해가지고 같이 통으로 돈다는 느낌으로 해야 일체감 있는 회전을 할 수 있습니다. 옆에서 봤을 때도 이런 느낌인 거죠. 이 상태에서 기울기를 줘서 이렇게 회전하는 거죠. 제가 이런 느낌을 한번 쳐볼게요. 이제 안 좋은 예를 보여드릴 거예요. 축을 딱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회전이 돼야 되는데 이렇게 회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요렇게, 요렇게, 아니면 요렇게 했다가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고, 이런 느낌으로 스윙을 해보면은 이렇게 백스윙이 나오시는 분들이 많아요. 또 다른 예, 요렇게 도시는 분들이 있어요. 갑자기 이게 바닥하고 평행이 되시는 분이 있어요. 이 훌라후프가 이렇게. 왜 몸통 회전이 중요하냐면 몸이 이렇게 들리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손도 플랫하게 돼요. 그러면 이 상태에서 보상 동작을 쓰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스윙이 복잡한 거예요. 결국 우리가 깔끔한 스윙을 하려면은 몸통이 정확하게 도는 게 일 번이고 거기에 맞는 팔 싱크가 나와줘야 돼요. 이 상태에서 내가 스윙을 연결을 잘 시켜야 일정한 볼을 칠 수 있는 거죠. 좋은 예와 안 좋은 예를 들어드렸는데 당연히 몸통 회전이 똑바로 되지 않으면 볼은 정확하게 가지 않을 거고, 사실 이쁘게 스윙하셔야 되잖아요. 이쁜 스윙을 우리는 누구나 다 원하는데 이쁜 스윙을 하려면은 몸통을 정확하게 잘 회전시킬 수 있어야 돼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정면에서 이렇게 회전한다는 느낌이 기울기를 주면은 이렇게 회전한다는 느낌. 측면에서는 이렇게 회전하는 느낌이 기울기를 주면은 제가 좀 움직이면서 좀 이 라인이 틀어질 수 있지만 큰 이미지를 상상하고 한번 보세요. 방금 같은 몸통 회전으로 중심만 주면은 좀 이쁜 스윙을 할 수 있을 겁니다. 몸통이 똑바로 회전을 해야 거기에 맞는 팔을 움직일 수 있고 그 상태에서 힘을 잘 연결시켜야 우리는 매일 일정한 볼을 칠 수 있는 확률이 꽤 커질 겁니다. 이런 이미지를 가지고 꼭 연습해 보시면은 여러분의 스윙은 예뻐질 뿐더러 볼도 똑바로 갈 확률이 높아질 겁니다. 화이팅!